100년의 새로운 방향이 뭔가에 대한 이 자산재분배를 중심으로 하는 공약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오늘은 광주가 지금 안고 있는 긴급 현안 문제에 대한 입장을 좀 밝히려고 합니다. 엊그저께 뉴스에서 광주 관련한 뉴스가 까져가지고 참 광주 사람으로서 참담함을 느끼는 기사가 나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된 데에는 광주 정치가 한 번도 바뀌지 않고 진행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제1, 2, 3순환도로 이 맥쿼리를 둘러싼 이것도 사실은 한 4천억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우리 세금으로 1조를 보전받고 나머지 총 수익까지 하면 한 2조 가까이를 수익을 올리고 있다 이런 것인데, 이런 것들이 방치되고 있는 것이 정말 이 광주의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출마하고 있는 후보들이 광주와 관련한 긴급 입장을 좀 발표를 합니다. 저희 공약이기도 하고요. 5.18 광주항쟁 이후에 DJ가 당선되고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될 때까지는 그래도 광주가 자부심의 이 도시였고 또 상징의 도시였는데, 그 뒤에 한 번도 안 바뀌고 진행되면서 뭔가 광주 정치가 중앙정치에서는 이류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꼭 한번 새로운 전기가 되도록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에는 우리 서구갑의 김주호 후보, 북구을의 윤민호 후보, 광산갑의 정희성 후보님이 참석하셨습니다. 세 분 후보께서 한번 뒤집어져야 광주가 바뀐다 기자회견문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뒤집어져야 광주가 바뀐다. 광주에서 선거가 사라진 지 30년이 되었습니다. 광주에서 민주당 내부 경선이 끝나면 선거가 끝나버리는 현상이 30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한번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광주 정치가 중앙 정치에서는 뒤로 밀려나고 동네에서만 왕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간판이면 무조건 당선이니 오만하고 무능한 것입니다. 이제 사라진 선거를 되살려 주십시오. 광주 정치에서 긴급한 제1의 과제는 민주당 독점이 아닌 경쟁체제를 만드는 것입니다.
4년 전 국민의당 실험이 실패한 이유는 그 나물에 그 밥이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공약과 정치 철학, 계급 기반을 가진 세력으로 교체해야 변화됩니다. 이제는 공약을 보고 선택해 주십시오. 1. 광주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 문제는 과감하게 폐기해야 합니다. 특정 재벌 이권, 정권의 조급성과 광주시의 무책임의 산물인 광주형 일자리는 전면 백지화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사업으로 재설계해야 합니다. 자본의 폭리만 챙겨주는 혈세 먹는 하마인 제2순환도로 즉각 공익처분 절차에 돌입해야 합니다. 전국 13개 지역과 공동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광주시의 직접 관리로 혈세 방지, 직접 고용 및 공익성을 담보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지방자치단체장을 하고 있는 광주와 전남이 핑퐁식 떠넘기기로 해를 넘기고 있는 광주 제1전투비행장은 이전이 아니고 즉각 폐쇄해야 합니다. 애물단지가 되고 있는 광주역은 즉각 폐쇄하고 문화, 행정, 체육, 복합타운으로 개발하겠습니다.
미진한 현안은 확실하게 재설계해야 합니다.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 특별법 보완 개정으로 진상조사위의 수사권 보장하고 특검과 전담재판부 설치 등으로 진상이 규명되고 책임자가 처벌될 때까지 기간 연장해야 합니다. 5.18 민주항쟁 40주년을 계기로 5.18 역사왜곡 처벌법을 반드시 제정하고 5.18 사적지를 통합적인 국가관리체계로 만들어야 합니다. 미래도시 광주 10개년 종합계획으로 역사, 문화, 환경, 교통, 주거의 체계를 미래형으로 완전히 개조, 아시아 문화 중심도시 조성사업 기간을 연장하고 이와 연계하여 경영방죽 복원으로 압축되는 복개천 철거와 물길 복원, 도심온도 1.5도 낮추는 그린화, 황룡강, 군공항, 광주역 등을 중심으로 무탄소 친환경의 미래 공간으로 재탄생시켜야 합니다.
세 번째, 민중당 사회 대개조 방안인 자산 재분배 정책을 광주에서 선도적으로 실현하겠습니다.
육아에서부터 고등학교까지 완전 무상 의무교육 체계와 제도 도입, 농민수당 바로 도입, 청년 공공주택 공급 등 불평등 해소의 기반 구축 사업을 선도하겠습니다. 동별 마더센터 및 산후조리원, 시립병원 설립 등 공공시설을 대폭 확대하여 복지와 함께 공적인 영역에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한 광주 시민의 삶의 질을 높여가겠습니다. 가칭 빛고을 38 기동대로 불로소득, 세금 탈루 등 특권층의 불법적인 소득을 차단하고 서민들의 소득과 자산을 보호 정리하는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민주당 일당 독식이 광주 발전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여러 곳에서 낡은 정책의 폐단이 누적되어 광주 시민의 피로와 고단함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족쇄를 과감히 끊어내야 광주의 미래, 광주 시민의 삶이 바뀔 수 있습니다. 새로운 세력 교체로 광주 정신을 시대에 맞게 새롭게 구현해 가야 합니다. 민중당이 과감한 정치적 용단과 도전으로 광주 발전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2022년 3월 26일 민중당 광주 총선 후보 김주업, 윤민호, 정희석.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